안녕하세요. 저희 주식회사 유학센터는 미국, 캐나다, 영국, 호주, 필리핀 등의 영어권 국가로의 정규 유학, 조기 유학, 어학연수, 캠프, 가족연수 등의 모든 영어권 유학 인프라를 책임지고 있는 유학법인입니다. 저희 주식회사 유학센터는 매년 코엑스 유학 박람회에 참가하고 있으며 서울의 강남, 강변, 그리고 부산에 지사를 두고 있는 유학원입니다. 저희 주식회사 유학센터는 미국의 국무부 교환학생 1위 재단인 ISE 재단의 한국 사무소로서 미국 정부 프로그램인 국무부 교환학생을 지원하는 학생들을 선발, 관리, 미국으로의 자원봉사 호스트 가정 배정, 그리고 공립학교로의 배정, 그리고 비자 발급 모든 부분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1위 재단인 ISE 재단의 한국 사무소로서 미국의 학생들이 도착했을 때 미국 전역에 있는 재단의 1,400여 명의 지역 관리자들을 통해 한국에서의 준비, 미국에서의 생활 적응과 관리를 체계적으로 책임지고 있습니다. 미국 국무부 교환학생은 정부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자녀가 배정되는 호스트 가정은 사명감 있는 자원봉사 가정으로 1년 동안 무상으로 숙식을 제공받고 학비가 무상인 공립학교에서 수학하게 됩니다. 미국의 조기유학 프로그램 중 최저가 프로그램인 미국 국무부 교환학생은 연간 모든 비용을 포함해서 1,000만 원 초반 비용으로 자녀의 모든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미국 국무부 교환학생에 선발되는 주식회사 유학센터의 학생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장학금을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성적 우수학생, 영어 우수학생, 공무원, 군무원 자녀분들, 목회자 추천 자녀분들에게 특별히 최대 300만 원까지 장학금을 지원해서 7년, 8년 전에 미국 국무부 교환학생 프로그램 비용으로 1천만 원 초반의 비용으로 아이에게 특별한 선물을 지원해 드릴 수 있습니다. 미국으로의 유학을 준비하는 학생, 학부모님들은 저희 미국 조기 유학 전문 주식회사 유학센터로 연락 주셔서 자녀의 영어 테스트, 환경 테스트, 또 아이에게 맞는 미국 엘리트 공립 교환 프로그램, 사립으로의 사립 학교를 선택하여 진학하는 프로그램, 또는 국무부 교환학생 정부 프로그램, 또 보딩 스쿨, 이후에 대학 진학까지 일괄적으로 모두 상담 후 진행 수속, 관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미국 교환학생 전문 주식회사 유학센터는 미국 ISE 재단의 한국 사무소로서 평생 한 번 신청 가능한 미국 국무부 교환학생을 선발, 지원, 미국으로의 비자 발급, 그리고 사후 관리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유학센터의 강남, 강변, 부산 지점으로 연락 주셔서 평생 한번 신청 가능한 청소년 외교사절단에 도전하십시오. 감사합니다.